약 두 달 전 처음으로 해안 소초를 방문했습니다. 병생활 때도 보지 못했던 곳이라 신기하면서도 어떤 고생들을 하고 있을까가 제일 먼저 머릿속을 스쳐갔습니다. 제가 알던 격오지와는 모습이 달랐지만 비교적 열악한 환경에서 경계 근무를 무사히 수행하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은 똑같았습니다. 저의 과거 경험들과 용사분들이 경험하고 있는 현재의 어려움들을 함께 나누며 서로 공감함으로써 많은 연결고리들이 생겼습니다. 감정적인 공감을 넘어 우리가 바치는 오늘의 기도가 또 하나의 연결고리가 되어 격오지에서 근무하고 있는 군 장병분들의 삶에 안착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라를 위해 고생하고 계시는 군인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평화의 주님, 오늘도 조국을 지키고 정의와 평화를 위해 헌신하는 군인들을 굽어보시어 어려움을 이겨내는 굳건한 힘과 용기를 주소서. 주님의 자녀들은 복음에 따라 더욱 충실히 살아가게 하시고 아직 주님을 모르는 군인들에게는 주님의 자녀가 되는 은총을 주소서. 또한 군종사제들은 굳건한 믿음과 열정으로 군인들을 보살피게 하시고 저희는 열심히 기도하고 후원하여 군의 복음화에 이바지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